팔월 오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지구촌의 미전도 종족은 키르키스탄에 있는 트르, 에, 키르지, 에, 키르즈 종족입니다. 아, 지구촌에 육백오만 칠천이백 명이 살고 있고 키르키스탄에 오백이십이만 삼천 명이 살고 있게 됩니다. 키르키즈 언어를 사용하게 되고 이슬람을 신봉하며 그 가운데서 기독교인들, 복음주의자들은 영 점 영구 퍼센트입니다. 키르키즈는 카자흐스탄과 다른 투르크 지역과 관련 있게 되어서 그 외모가 몽골 사람들과 우리 동양인들과 비슷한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문화적으로는 무슬림이지만은 이슬람에 대한 실천과 이해는 낮게 되고, 아, 이 동아시아의 사람들처럼 이렇게 신비주의, 무슨 사당을 짓고 부족을 하고 무당을 쫓아가게 되는 그러한 신앙적인 모습들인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기독교 복음에 대하여서 오해가 심하기 때문에 기독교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에 굉장히 거부 반응이 많게 됩니다. 무슬림적인 전통보다는 토속적인 그러한 신앙 속에서 기독교에 대한 그러한 어려움이 있게 되-, 전도에 대한 어려움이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을 진리로 인도하고 그리고 그들의 삶의 갈망을 채워주는 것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 것이 하나님의 구원인 것을 깨닫고 경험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제 영 점 영구 퍼센트의 기독교인들이 더욱더 복음으로 살아가면서 동족들을 변화시켜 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키르키즈 언어로 신구약 성경은 다 번역이 되어 있고요. 온라인 성경과 예수님의 영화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늘서부터는 스가랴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말라기 바로 앞에 있게 됩니다. 일 장 일 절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스가랴서는 구약 성경의 열두 권의 소선지서, 소선지서는 그 사람들의 체격이 작거나 사역이 미미하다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편지가 짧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가랴서는 십사 장까지 있게 되는데요. 또 한 가지는 학개 선지자와 함께 봐야 되는 것입니다. 학개와 스가랴의 토픽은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뒤로하고 여기 일 장 일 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다리오 왕이라고 하는 것처럼 다리오 왕, 이 고레스 다 바로 후임이었던 다리오 왕 때, 다리오 왕 일 세 때 본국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첫 번째 성전의 이름을 솔로몬 성전이라 부르게 되는데, 이때 주도되었던 지도자가 스룹바벨 총독이었기 때문에 스룹바벨 성전이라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느헤미야에 보게 되는 것처럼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더 정확하게 표현하게 되면 사마리아 사람들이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지 않게 되었고 거기서 자리 잡고 정착하게 되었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래서 이 남유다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그렇게 싫어하게 되는 이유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제 혼합이 되기도 하게 되었고 종족적인 혼합도 되게 되었지만은 어떤 악감정이 생기게 되었냐라고 하게 되면은 이스라엘의 중심이 지금 사마리아인데 이 남유다 예루살렘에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고 복원되게 되면 종교와 문화와 삶의 중심, 신앙의 중심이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이렇게 생각하게 되니까 아, 이스라엘 남유다 사람들은 성전을 짓게 되면은 다시금 똘똘 뭉쳐갖고 이제 페르시아 제국을 향하여서 반역을 도모할 수 있게 되니 성전 재건을 허락해주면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고레스가 내려지게 되었던 칙령과 다리, 그것에 대하여서 거절할 수 있도록 자꾸만 이렇게 우리식 표현하면 뒷담화를 하게 됩니다. 거짓 상소를 올리게 됩니다. 이러한 훼방 가운데서 성전을 재건하는 것에 대하여서 멈춰버리게 되어버립니다. 그러한 과정 가운데서 백성들이 지쳐버리게 되죠. 지쳐버리게 되고 시들시들해지게 됩니다. 그때 학개 선지자가 그들을 향하여서 권면합니다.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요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게 되면은 이 성전의 이전 영광보다 이후의 영광이 더 크리라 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또 오래전에 성전을 지켜보게 되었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던 시니어들이 에휴, 솔로몬의 성전에 비하게 되면 비교가 안 돼. 너무 화려한 것도 없고 거룩한 것도 없고 초라해 라고 하는 그러한 얘기를 하게 되면서 성전에 대해서 이 말하고 저 말하게 되니까 재건하게 되었던 젊은 사람들이 지치게 되죠. 게다가 이 고레스, 이 다리오 왕이 바사 제국이 성전을 짓는 것을 홀드하라 말하게 되니까 그, 그러면서 더 지쳐버릴 때 학개 선지자가 그렇게 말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전 영광, 솔로몬의 성전의 영광보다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성전에 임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재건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스가랴는 다른 접근을 하게 됩니다. 구약의 묵시나 문학 가운데 하나였던 스가랴는 하나님의 비전과 환상을 보게 되면서 환상과 비전 가운데서 성전을 재건하는 이야기를 하게 되고 성전 재건 이후의 이야기를 또 함께하게 됩니다. 그러려면은 시간이라고 하는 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스가랴서를 보게 되면은 앞에 초반부에 보게 되면은 스룹바벨과 이때 모든 것을 주도하게 되었던 제사, 대제사장의 이름이 있게 되는데 여호수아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가 아니라 또 다른 힘을 갖고 있게 되었던 대제사장 여호수아입니다. 그들의 이름이 초반부에는 나오게 되는데 뒤에는 나오지 않게 됩니다. 왜냐고 하면은 시간의 텀이 있게 되는데 아, 성서학자들에 의하게 되면 사십 년 내지 한 오십 년의 텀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가랴서 뒷부분에 보게 되면은 이 성전에서의 어떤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게 되는가, 우리가 성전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어떠한 꿈과 비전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꿈을 꾸게 하시는가라고 하는 내용들이 뒷부분 가운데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은 성전 재건 이후에 어떤 꿈을 우리가 꾸고 어떤 희망을 가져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 가운데서 가장 대표적인 것은 바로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가랴서 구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메시아, 메시아가 오게 되는데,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그랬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면서 온 백성의 구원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말씀하시게 되는데, 이 구원의 메시아가 천군 천사를 대동하고 엄청난 힘과 폼을 잡으시면서 예루살렘에 오셔서 이스라엘과 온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겸손의 왕으로 오셔서 볼품없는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셨다라고 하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와 같은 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우리가 만나야 될 것은 결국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불렀던 찬송과 같이 백성들에게 권면하는 것이 하나입니다. 돌아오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돌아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 뺏기고 또 훼방 때문에 이런 일 저런 일 때문에 어려움을 겪었다라고 하여서 아 옛날에 성전 다, 다 접으려고 하다가 접었어요 라고 하면서 그것으로 끝나지 말고 다시 한번 재건해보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먼저 한번 스가랴의 집안 이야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잇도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잇도라고 하는 말은 좋은 시간에, 적절한 시간에 라고 하는 그러한 뜻을 담고 있게 됩니다. 베레가라고 하는 말은 축복하신다라고 하는 이, 이 이름입니다. 그리고 아, 이제 스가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이, 이, 이 세 할아버지와 아버지와 이 당사자 본인의 이름을 가만히 세 가지를 연결시켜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적절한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사 축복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뜻을 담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이것을 성전 재건의 과정과 연결시켜 보게 되면은 다시금 뜻을 모으고 저 열심을 모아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집을 지어가게 되는데 안팎으로 훼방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밖에서는 북이스라엘 출신의 사마리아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상소를 올리고 고낙, 공격하고 비난하게 되어서 이스라엘을, 남유다 사람들을 공격하게 되었고, 내부에서 보게 되면은 올드타이머 옛날에 솔로몬의 성전을 보게 되었던 사람들이 이것도 하나님의 성전이냐라고 말하게 되면서 볼품없다, 작다, 초라하다, 좀 자재를 좋은 거 쓰고 쟤들은 뭐 하는 거냐라고 하면서 젊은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비난하는 그러한 일 가운데서 주저앉아버리고 지쳐버리게 되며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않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적절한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사 그들을 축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세 할아버지와 아들과 당사자 삼 대 이름을 이렇게 이어가게 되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 길이 안 열려진 것처럼 보일 때가 있게 됩니다. 내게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침묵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스가랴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잇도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베레갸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당신의 백성들을 기억하사 당신의 은총과 복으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페이스북에 보게 되니까 충청도에서 목회하시는 어느 목사님이 계시는데 시골 목회를 하게 됩니다.
자기는 뭐 이렇게 주의 종을 잘 대접하게 되면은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뭐 옛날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말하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그냥 고마울 뿐 아니고 좋은 성품을 갖고 있는데 그럴 따름이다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항상 자기에게 이렇게 뭘 가져다 주시는 권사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면서 오늘 아침에도 보게 되니까, 한국에서는 지금 밤이니까요, 그 아침에 새벽에도 보게 되니까 권사님이 이만한 큰 알의 복숭아 세 알을 이렇게 사택 문고리에다가 걸어놓고 갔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쓰게 됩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게 되면은 그 집이 잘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위가 요번에 회사에 뭐를 올리게 되었고 상장하게 되었는데 회사의 가치가 오천억짜리라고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러니 참 그것을 보게 되면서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라고 하면서 그 고민하는 이야기를 그렇게 썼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다 한 삼십여 개 이렇게 쭉 댓글이 있게 되는데, 결국 아, 그렇게 섬기기 때문에 잘 되는 것보다는 중요한 것은 성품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어머니와 그 이렇게 부모의 성품을 자녀들이 그대로 따라가고 흉내내고 그렇게 섬기고 베풀 줄 아는 그 좋은 성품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면서 또한 그 자녀들의 삶이 또한 그런 성품을 갖고 일하다 보게 되니까 그러한 결실을 맺어가는 것 아니겠느냐라고 하면서 그렇게 여러 목사들이 거기다가 댓글을 써놓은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삼 대에 거치게 되었던, 굳이 여러분 보게 되면은 아무개의 아들 누구라고 이렇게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에 보게 되면은 사람을 소개하게 되는데, 여기에 가서는 굳이 삼 대에 거쳐서 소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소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들려주게 되는 것은 신앙의 아름다운 유산들이, 고운 성품들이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면서 자녀들에게 두고두고 이어져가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맺어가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돌아오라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제 다시금 구약성을 보게 되니까 여러분 히브리어를 몇 가지 배워야 될 텐데요. 회개라고 하는 말, 돌아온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슈부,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하나, 너희들이 돌아오면 하나님도 돌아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슈부가 변하여 뭐가 되냐라고 하면은 하나님이 돌아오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하는, 좋았다라고 하는 말, 토부가 된다라고 하는 말을 몇 번씩이나 제가 반복하여 새벽마다 강조하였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슈브, 돌이킴의 삶이 있고 회개의 삶이 있고 변화의 삶이 있게 되면은 보시기에 좋은 것들을 만나게 하시는 선함과 아름다움을 하나님 앞에서 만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어로 표현하게 되면 하나님의 속성에 대한 가장 단순한 표현이 뭐냐면은 good and beautiful입니다. Good and beautiful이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처럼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요 아름다운 분이신데 하나님의 좋고 아름다움을 내가 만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을 조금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신학적으로 담아서 표현하게 되면 선함과 오묘함이라고 하는 것이죠. 기가 막히다라고 하는 그 오묘함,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라고 하는 그 선함, 그것을 우리가 만나고 경험하려고 하게 되는데 등 돌려 있는 사람에게 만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얼굴을 하나님의 면전에다 내놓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는 경건과 거룩으로 살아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게 되는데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라고 말하게 됩니다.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라고 하는 말인데 본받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히브리어로 보게 되니까 본받다라고 하는 말은 하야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 무엇이 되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을 이렇게 주석을 보게 되면서 이 단어를 보게 되었더니 히브리 말 가운데 상당수는 동적인 말이 별로 없게, 없게 되고 정적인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신실한 사람이 된다, 나는 악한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어떤 존재에 대한 것인데, 그런데 이 하야라고 하는 무엇 무엇이 되다라고 하는 말, 본받다라고 하는 말은 내가 맨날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고약하고 나쁜 말을 하고 나쁜 행동을 하게 되면은 나는 고약한 존재가 되고 사람들로부터 비난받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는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근데 반대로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늘 아름답고 선한 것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고 사람들로부터 칭송받고 인정받는 그러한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뭘 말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행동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의 존재됨을 이렇게 이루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조상들이 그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정적이고 거룩하지 않고 온전치 않은 것들을 그렇게 생각하고 쫓아가고 흉내내다 보게 되니까 본받지 못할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어른들입니다. 우리에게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어린 후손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 스가랴에게 보여주게 되었던 그 후손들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기억하게 되면서 나는 어떤 존재로 남아야 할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보게 되면은 선지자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사 절에도 선지자, 육 절에도 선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때가 되게 되면 지나가게 되고 때가 되게 되면 사라지게 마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식으로 변하게 되면은 한국에 있게 되었던 카리스마적이고 신실하고 말씀을 잘 전하게 되었던 하나님의 종들은 때가 되게 되면 나이가 들고 돌아가시게 되었고 은퇴하게 되었고 젊었을 때 열정을 잃어버리게 되면서 번, 변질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선지자들을 보지 말게 되고 육 절 말씀에도 말씀 주셨던 것처럼 선지자들에게 명령하게 되었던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는 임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표현하게 되면은 풀은 변하고 이렇게 풀은 시들고 꽃은, 예, 풀은 변하고 꽃은 시들게 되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리라고 말씀하게 되었던 이사야 선지자 베드로의 그러한 선포와 같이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서 한결같은 신앙으로 하나님께 돌아와서 내가 돌아올 때 돌이켜 계시면서 나를 만나주시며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주시게 되었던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우리가 만나고 경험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면서 그 말씀 안에서 삶의 지혜와 경험들과 거룩함을 만나게 되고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법도대로 살아갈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말씀은 시들질 않습니다. 말씀은 잠시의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좋았어 내일은 아니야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좋았고 내일도 좋을 것이고 그 다음 날도 나를 향해서 가르치고 감면하며 용기를 줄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말씀 붙들고 이 말씀대로 살게 되었을 때 나를 돌이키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가랴에게는 아버지가 좋았고 할아버지가 좋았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후손들에게 좋은 할아버지가 되고 할머니가 되고 어머니가 되고 아버지가 되어서 신앙의 아름다운 것들이 좋은 본으로 남겨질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복과 은혜를 만나고 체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좋은 본, 모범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서 은혜 받고 기도의 사람이 되고 말씀의 사람이 되어서 삶의 소망과 은총을 하나님으로 경험하는 것이 나도 좋은 것이지만은 내 자녀들과 후손들에게도 이어져가는 귀한 모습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주님, 이 복과 은혜를 날마다 누려갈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